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미 말한 대로 너희는 나를 보고도 나를 믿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올 것이고 나에게 오는 사람을 나는 물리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려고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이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그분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내 아버지의 뜻은 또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안티오키아의 이냐시오 성인은 순교하러 가는 길에 로마에 있는 신자들에게 이런 편지를 써 보냈습니다. 세상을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시기하는 마음이 여러분 안에 자리 잡지 않도록 하십시오. 저는 썩어 없어질 음식이나 이생의 쾌락에서는 전혀 즐거움을 느끼지 못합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하느님의 빵, 곧 다윗의 후손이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피, 곧 썩어 없어지지 않을 사랑을 음료로 마시기를 원합니다. 이냐시오 성인에 따르면 세상을 원하는 사람은 생명의 빵이신 그리스도의 몸을 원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생명의 빵이신 그리스도의 몸을 원하는 사람은 세상을 원하지 않습니다. 썩어 없어질 음식이나 이생의 쾌락을 원하는 사람은 생명의 빵이신 그리스도의 몸을 원하지 않습니다. 비신자는 물론이고 많은 신자들이 이제 더 이상 생명의 빵이신 그리스도의 몸을 원하지 않습니다.
생명의 빵이신 그리스도의 몸을 받아 모시기 위해서는 미사에 참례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생명의 빵을 원하는 사람은 미사에 참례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미사에 참례하는 우리의 마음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생명의 빵을 간절히 원해서 미사에 참례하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저는 그동안 많은 신자들이 미사에 참례하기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물론 다 현실적으로 이해가 되는 이야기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이야기들 안에서 생명의 빵에 대한 간절한 원의를 느낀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저의 느낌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고 제가 느끼지는 못했더라도 그분들이 생명의 빵을 받아 모시고 싶어하는 간절한 마음을 지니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2002년에 선종하신 베트남의 구엔 반 투안 추기경님은 베트남이 공산화될 때 정부군에 체포되셔서 반혁명죄로 13년 동안이나 감옥 생활을 하셔야 했습니다. 추기경님은 그때 상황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제가 체포되었을 때 저는 빈손으로 떠나야 했습니다. 다음 날 필요한 옷가지와 치약을 가져왔고 편지 쓰는 것을 허락받았습니다. 저는 저에게 위장약으로 쓸 포도주를 보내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편지를 썼고 신자들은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그들은 미사주를 위장약이라고 쓴 꼬리표와 함께 작은 병에 담아서 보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습기를 피하도록 손전등 안에 제병을 숨겨서 보내주었습니다. 그때 느꼈던 기쁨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저는 날마다 세 방울의 포도주와 한 방울의 물을 손바닥에 올려놓고 미사를 거행했습니다. 이것이 저의 제대였고 주교좌 성당이었습니다. 반투안 추기경님은 감옥에서 밤이 되면 불 꺼진 침대에서 손바닥을 제대로 삼아 포도주 세 방울로 미사를 봉헌하셨습니다. 또 담뱃갑 종이로 작은 주머니를 만들어서 성체를 모시고 감옥에 있던 신자들과 함께 성체 조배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감옥 안의 추기경님과 신자들을 도와주셨기에 오히려 감옥에서 사람들이 더 열심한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감옥에서 간수의 눈치를 보며 미사를 봉헌하는 그런 일이 없는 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미사에 참례하든 안 하든 전적으로 우리의 자유에 달려 있습니다. 이 자유를 어디에 사용하는지를 보면 우리의 갈망이 어디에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미사 중에 생명의 빵이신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우리의 갈망을 깊게 해달라고 주님께 청하도록 합시다.
아멘.